안녕하세요. 메이플스토리 총괄 디렉터 강원기입니다.
안녕하세요. 메이플스토리 기획팀장 김창섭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이번 여름 업데이트를 설명해드리고 개발진의 생각을 말씀드리고자 마련한 자리고요. 1차부터 3차까지 각 업데이트가 테스트 서버에 패치된 날에 영상으로 찾아뵐 예정입니다.
이제 캐릭터 성장 경험 개선을 위해서 1일 컨텐츠에서 이제 획득하는 경험치를 좀 더 늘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링크 스킬에서 전수를 많이 할 수 있게 횟수를 증가시키는 부분들, 스탯창에서 좀 더 이제 저희가 알려드리지 않았던 다양한 정보들을 더 추가하는 부분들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1일 컨텐츠라고 하면 유저분들이 매일 하시는 거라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정확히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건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 1일 컨텐츠 경험치 개선을 통해서 가져가고 싶었던 부분들은 200레벨 초반부터 200레벨 중반까지의 캐릭터 성장 경험을 좀 더 개선하고 싶었습니다. 특히 플레이하시는 시간에 따라서 캐릭터 성장 속도의 편차가 많이 큰 편인데요. 그 부분을 이제 좀 더 줄이기 위해서 1일 퀘스트 위주로 경험치 획득량을 늘리고자 하였습니다. 아케인 리버 지역에서의 1일 퀘스트를 모두 완료하는 경우 월드당 한 번, 지역별로 하루에 한 번씩 추가 경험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몬스터파크 개편이 같이 진행이 되는데요. 기존에 200레벨 초반에서 제공되고 있던 소멸의 여로와 네일른 몬스터파크의 획득 경험치를 20% 정도 증가를 시켰고요. 그리고 230레벨에서 입장 가능한 아르카나 몬스터파크도 추가를 하였습니다.
네, 이것 이외에도 저희가 이제 캐릭터 세부 능력치 창에서 여러 가지 정보들을 보다 보기 쉽고 편하게 확인할 수 있도록 개선을 할 예정인데요. 기존에는 확인할 수 없었던 메소 획득량이라거나 아이템 획득량 같은 능력치를 확인할 수 있게 되고, 각각의 능력치들이 어떠한 요소들로 구성되어 있는지 또한 확인을 할 수 있게 변경이 될 예정입니다. 추가적으로 링크 스킬도 함께 개선이 될 예정인데요. 링크 스킬의 1일 전수 가능 횟수를 2회에서 4회로 확장을 하고, 추가적으로 메소를 지불한다면 조금 더 많이 전수할 수 있도록 변경을 할 예정입니다.
네, 용사님들의 편의성 개선을 위해 다양한 개편이 준비 중이군요. 많이 기다리시는 부분이 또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길드와 리부트 개편인데요. 먼저 길드부터 좀 얘기를 해볼까요?
이번에 진행할 때는 좀 더 길드 활동에 대한 허들을 좀 더 완화를 하고 조금 이전에 비해서는 좀 더 시간을 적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개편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길드 첫 번째 개편 키워드는 샤레니안의 지하수로입니다.
네, 우선 샤레니안의 지하수로는 1인 단위로 입장하여 제한 시간 동안 몬스터에게 입힌 데미지를 합산하여 점수를 측정하는 그런 컨텐츠로 개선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기존 샤레니안의 지하수로 같은 경우에는 가능한 많은 인원이 약속된 시간에 모여서 함께 진행해야 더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는 컨텐츠였는데요.
하지만 모든 길드원들을 한날 한시에 모이도록 하는 과정에서 어떤 길드원 개개인의 시간적 부담도 계속 증가를 했고, 모인 이후에도 파티를 분배한다거나 관리 이슈와 스트레스 요소가 조금 많이 작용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지하수로에 대한 어떤 참여 부담을 덜고 어떤 관리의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혼자 입장을 해서 제한 시간 동안 몬스터에게 입힌 피해량을 기반으로 이제 점수를 측정하는 그런 컨텐츠로 개편을 준비했습니다. 개편 이후에는 길드에 가입한 상태라면 자신이 원하는 아무 때나 일주일에 한 번만 아르카누스에게 도전을 하여서 자신의 점수를 획득한다면 노블레스 스킬 포인트 획득에 기여를 할 수 있게 변경됩니다.
네, 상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자, 길드 두 번째 키워드는 Flag Race입니다.
Flag Race 같은 경우에는 우선 길드 단위로 한 명에서 최대 한 20명 정도까지 인원들이 원하는 시간에 입장을 하여서 어떤 절대 시간을 기준으로 점수를 획득하는 컨텐츠로 좀 대대적으로 개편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기존 Flag Race 같은 경우에는 참여 시간이 매우 제한적이었고 또 매일매일 접속해야 된다는 점, 그리고 연습 모드가 없다는 점 등 좀 다양한 문제점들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개편 이후에는 기존에 12시, 19시, 21시에만 진행할 수 있었던 컨텐츠가 매 2시간마다 열리게 되고 원하는 시간에 입장하여서 일주일에 한 번만 자신이 최고의 기록을 갱신한다면 그 최고의 기록을 기반으로 점수를 상정하게 되는 컨텐츠로 변경을 하게 됩니다. 또 마지막으로 이제 연습 모드가 추가가 되어서 어떤 열리는 시간이 아니더라도 편하게 입장을 해서 이제 본인의 실력을 연마를 할 수 있고, 기존의 어떤 경쟁적인 요소나 그런 부분들이 많이 제거가 됐기 때문에 또 새롭게 변화한 Flag Race 컨텐츠를 좀 더 빠르게 적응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샤레니안의 지하수로와 Flag Race 모두 길드의 노블레스 포인트 때문에 꼭 참여해야 되는 그런 컨텐츠였는데 많은 인원이 시간을 맞춰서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부담감이 좀 컸던 게 사실이거든요. 이번 개편을 통해서 그런 부담감이 조금은 덜어지기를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세 번째 키워드는 길드 주간 미션 및 노블레스 SP 지급 개선입니다.
네, 먼저 기존의 길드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경쟁 없이 지급하는 노블 SP가 10포인트밖에 없었던 게 사실입니다. 사실 그것도 샤레니안의 지하수로에서 최저 점수 300점을 획득해야지만 획득할 수 있었던 부분이고요. 좀 스펙이 상대적으로 낮거나 어떤 매일매일 길드 컨텐츠에 참여할 수 없는 그런 용사님이라면 조금 더 어떤 길드의 노블 SP 획득에 많은 기여를 할 수 없었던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이런 문제점들을 좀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번에 새롭게 주간 길드 미션이라는 것을 추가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주간 길드 미션이라는 것은 어떤 자신의 스펙과 어떤 컨트롤 실력 이런 것과 무관하게 노블레스 포인트 SP를 최대 10포인트까지 획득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인데요. 주간 길드 미션의 내용은 레벨 범위 몬스터 사냥이나 보스 몬스터 퇴치처럼 기존에 우리 용사님들께서 플레이하고 있던 그런 동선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선으로 설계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플래그레이스와 샤레니안의 지하수로에서도 각각 절대 점수만 충족을 한다면 노블레스 포인트 SP를 각각 5포인트씩 추가로 획득할 수 있게 하여서 총 20포인트의 노블레스 SP를 경쟁 없이 획득할 수 있도록 수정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지하수로와 플래그레이스의 어떤 순위별 노블레스 SP 지급량과 지급 구간도 일부 수정을 진행을 하였는데요. 동일한 순위라면은 기존보다 더 많은 노블 SP를 획득할 수 있도록 랭킹별 노블 SP 지급량을 전반적으로 다 증가를 시켰고요. 또 4에서 12 구간을 추가를 해서 어떤 경쟁적인 요소가 일부 완화될 수 있도록 좀 시도를 하였습니다.
네, 설명 잘 들었고요. 네 번째 키워드는 길드 시스템 개선입니다.
네, 기존의 길드 컨텐츠에서는 좀 여러 가지 불편한 점들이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용사님들께서도 사실 그것과 관련돼서 좀 개선 내용을 많이 전달을 해주셨고요. 특히 이제 길드 컨텐츠에 어떤 참여를 했는지 그 참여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라거나 아니면 이제 노블레스 스킬을 사용하는 권한을 부여하는 과정이 좀 불편하다거나 그리고 노블레스 스킬을 포인트를 찍는 과정이 좀 불편하다거나 하는 등에서 좀 저희가 개선해야 될 포인트들이 조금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길드 컨텐츠 개편과 더불어서 좀 길드의 시스템에 있어서 편의성을 좀 상향시킬 수 있는 그런 수정사항들도 좀 많이 준비를 했는데요. 먼저 이제 길드 UI를 통해서 기존의 길드원들이 특정 길드 컨텐츠에 참여를 했는지 그리고 어떤 점수를 획득했는지 등의 정보들을 길드를 관리하는 마스터분들이 쉽게 확인하실 수 있게 변경이 됩니다. 또한 길드의 직위를 최대 10개까지 동시에 설정할 수 있도록 하여서 좀 길드 관리의 편의성을 조금 더 증가시키려고 이번에 변화를 좀 시도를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노블레스 스킬 포인트를 찍는 과정에 있어서도 기존의 용사님들께서 스킬 포인트를 찍으시는 것처럼 한 번에 여러 개의 노블레스 스킬 포인트를 찍을 수 있게 변경하는 것들 또한 이번에 함께 반영이 될 예정입니다. 그 외에도 많은 용사님들께서 요청 주셨던 만렙 길드에서의 기여도 누적 제한을 해제하는 등 길드의 편의성과 관련된 여러 가지 개선 사항들을 준비를 하였습니다.
진짜 많은 길드 개편이 이루어질 예정이네요. 용사님들이 다양한 의견 주신 만큼 많은 개편이 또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해당 개편으로 용사님들의 불편함이 해소되기를 바랍니다. 네, 이제 리부트 월드 개편에 대해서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우선 리부트 패시브에 적용되고 있는 데미지 퍼센트 효과를 최종 데미지 퍼센트 효과로 변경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것과 더불어서 이제 몬스터들의 HP 배율 또한 조금씩 수정을 하여서 조금 더 긍정적인 경험을 드릴 수 있도록 수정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사실 한동안 손을 보지 않았고 이제 좀 유지되어 있었던 리부트 기프트 상자 역시 이번에 한번 개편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용사님들께서 성장을 하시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는 아이템들로 좀 변경을 할 예정입니다. 리부트 월드의 몬스터와 이제 캐릭터 사이의 레벨 차이에 따른 데미지 퍼센트 공식 또한 이번에 한번 조금 수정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용사님들께서 몬스터보다 레벨이 조금 더 높아지신다면 추가적인 데미지를 입힐 수 있는 방향으로 개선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거래가 되지 않는 리부트 월드의 특성상 이제 좀 좋지 못한 보상 경험을 드리고 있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시드링 같은 경우가 예시가 될 것 같은데요. 이번에 시드링 같은 경우도 획득 경험을 좀 개선을 할 예정이고요. 이렇게 이제 리부트 월드의 거래가 되지 않는 특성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어떤 보상 경험의 부정적인 것들은 저희가 차차 앞으로도 계속 개선을 해 나갈 예정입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말씀해주신 내용은 오늘 테스트 서버에서 만나볼 수 있고요. 정식 서버는 6월 17일 목요일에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이번에 이벤트 컨셉 아트를 준비하셨다고 들었는데 잠시 한번 볼까요? 한번 보시죠. 너무 귀여운데요? 네, 그리고 용사님들께서 이전 여름, 겨울 이벤트가 항상 좀 유사한 형태로 진행된다 이런 의견을 많이 주셨는데 이 부분들 많이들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이번엔 좀 어떻게 진행되나요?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최근 대형 이벤트들에서 단순한 구조의 몬스터 사냥을 통한 코인 수급, 그리고 이제 코인을 소비할 수 있는 코인샵, 이런 형태로 많이 유지를 해왔었는데요. 이 부분이 저희가 생각할 때는 이벤트 참여 허들이 낮고 보상의 선택지가 다양하다는 점에서 많은 유저분들께 만족스러운 이벤트 경험을 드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조를 유지한 채 이제 저희는 최근에는 코인을 소비하는 경험에 좀 많이 변화를 주고 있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용사님들께서 좀 더 개선을 많이 요구를 해주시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중점적으로 변화를 주려고 했던 부분들은 코인을 획득하는 경험에서 이제 기존의 레벨 범위 몬스터 사냥이 아닌 다양한 형태의 요소를 추가하는 것을 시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변화의 시도라니 저도 벌써 궁금해지는데요. 좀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네, 이번 이벤트에서는 크게 세 가지의 변화를 시도를 하였습니다. 첫 번째로는 보상 획득 경험의 복잡도를 완화하는 부분이었고요. 두 번째로는 코인 획득 경험의 다양화를 주는 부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벤트 진행 과정에서 경험치 획득량을 이전에 비해서 좀 더 대폭 상향시킨 부분입니다.
네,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말씀 주셨는데 첫 번째 부분부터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보상 획득 경험에 대한 변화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번 메이플 라이브에서는 전체적으로 코인샵의 비중을 좀 줄이고 보상 획득의 복잡도를 낮추려고 하였습니다.
기존 코인샵 방식의 보상은 최대한 많은 용사님들에게 선택적으로 보상을 제공할 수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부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코인샵에 이제 물품이 점차 다양해지고 코인 획득 제한이나 아이템 구매 제한 등이 좀 복잡하게 설정됨에 따라서 최적의 보상 경험을 찾아내는 것이 좀 어려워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현상을 좀 개선하기 위해서 이번 여름 이벤트에서는 모든 용사님들이 고민 없이 쉽게 받아갈 수 있는 기본 보상을 늘리고자 했는데요. 이번 이벤트의 메인 시스템인 크리에이터 스텝업에서는 1일 주간 월간 미션을 수행을 하면 구독자 수가 점차 증가를 하게 되고 일정 수준의 구독자 수를 달성할 때마다 별도의 추가 비용 없이 지정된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크리에이터 스텝업에서 제공되는 보상들은 극한 성장의 비약이라거나 블랙큐브, 카르마 검은 환생의 불꽃 등 최대한 많은 용사님들에게 필요한 물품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핵심 보상을 이곳에서 획득하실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선택적으로 제공되었을 때 더 의미 있는 보상들도 있기 때문에 완전히 코인샵을 제거하지는 않았습니다. 이 시스템으로 보다 많은 용사님들이 큰 고민 없이 긍정적인 보상 경험을 하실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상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두 번째 부분도 마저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두 번째는 이벤트 참여 행동을 다양화하는 변화입니다. 최근에는 이벤트 참여 행동을 레벨 범위 몬스터 퇴치와 관련된 행동들로 좀 단순화하여서 진행을 했는데요. 이것은 이제 아주 효율적이다라는 장점은 있지만 이벤트 참여의 경험이 좀 단조로워진다라는 문제도 함께 동반했던 것 같습니다. 이에 저희는 좀 다양한 루트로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들을 이번에 추가를 해보았습니다. 이번 1차 업데이트에서는 최대 3명의 유저가 함께 샌드위치를 요리해서 서빙하는 그런 컨텐츠인 탕윤식당이라는 컨텐츠가 추가가 될 예정이고요. 최대 40명의 유저가 20대 20으로 나뉘어서 물총싸움을 벌이는 해변의 지배자라는 컨텐츠도 추가가 될 예정입니다. 이러한 신규 이벤트 컨텐츠들은 2차, 3차 업데이트가 진행됨에 따라서 매번 새롭게 선보일 예정입니다. 해당 컨텐츠들은 어떤 이벤트의 진행도를 높일 수 있는 하나의 선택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메이플 라이브에서는 레벨 범위 몬스터 퇴치나 보스 몬스터 퇴치, 1일 퀘스트 수행 등 기존의 용사님들께서 플레이하시는 것들로도 이벤트의 진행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즉, 평소에 하던 행동에 추가적으로 이벤트 보상이 조금 더 보강되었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용사님들께서는 더 선호하는 방식으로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몬스터 처치 외 다양한 행동으로 참여가 가능하게 된 거군요. 사냥이 좀 반복되다 보면 좀 지칠 수가 있거든요. 그런 용사님들께는 굉장히 희소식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부분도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는 이번에 이벤트에서 지급하는 경험치 보상의 양을 좀 확대하려고 하였는데요. 극한 성장의 비약처럼 이제 어떤 성장의 비약 형태로 지급되었던 경험치 보상에 더불어서 조금 더 다양한 루트로 경험치를 지급하려고 합니다. 과거에는 코인을 다 모으면은 사냥을 하면서 받을 수 있는 어떤 이벤트 혜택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메이플 온에어 리액션 팡팡이라는 별도의 이벤트를 제공을 하여서 매일 캐릭터 단위로 일정 시간 동안 레벨 범위 몬스터를 퇴치하면 경험치를 추가로 획득할 수 있게 제공을 할 예정입니다. 해당 컨텐츠 역시 매 업데이트마다 새로운 컨텐츠로 변경을 할 예정입니다. 또 앞서서 말씀드렸던 탕윤식당 같은 신규 이벤트 컨텐츠들은 이벤트의 진행도를 높이는 것과 함께 월드 단위로 매일 플레이 타임 대비 매우 높은 수준의 경험치를 함께 지급하려고 합니다. 이러한 경험치 보상 확대를 통해서 용사님들께서 본캐 레벨업이나 유니온 성장에 보다 즐거운 경험을 하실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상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말씀 주신 거 외에도 여름 이벤트가 있다면 지금 말씀하셔도 좋을 것 같거든요. 뭐가 있을까요?
네, 이번 여름에는 메이플라이브 이외에도 테라버닝, 버닝월드, 월드리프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테라버닝 플러스와 버닝월드 모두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고 계신 이벤트인데 해당 이벤트도 좀 달라진 부분이 있을까요?
네, 우선 이번 테라버닝 플러스는 기존 테라버닝의 큰 혜택은 유지를 하면서 레벨 달성 보상을 강화했습니다. 기존과 동일하게 200레벨 달성 시까지 1+2 레벨업 효과를 받을 수 있는 테라버닝 캐릭터를 6주마다 하나씩 총 2개 육성을 할 수 있고요. 과거 레벨 달성으로 지급되었던 보상들, 예를 들어 17성 유니크 앱솔랩스 무기 같은 보상들은 모두 동일하게 지급이 될 예정입니다. 여기에 추가로 215레벨 달성 시 태풍 성장의 비약을 지급을 하여서 레벨업 동기를 조금 더 강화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리고 버닝월드는 캐릭터 육성 난이도를 조금 더 낮춰보았습니다. 먼저 버닝월드 전용 step up 이벤트를 추가를 하였는데요. 게임의 이해도를 높일 수 있는 여러 가지 미션들을 수행하면서 캐릭터 성장에 필요한 다양한 보상들을 획득을 할 수 있게 되고 유니크 엠블렘 같이 강력한 최종 보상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또 버닝월드에서 생성한 메가버닝 캐릭터가 목표 레벨인 130레벨을 달성하면 그 다음 메가버닝 캐릭터를 보다 쉽게 키우거나 해당 캐릭터를 더 높은 레벨까지 성장시키는 데 필요한 경험치 쿠폰, 폭풍 성장의 비약 등 각종 편의성 소모품들을 함께 지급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버닝월드에서도 캐릭터를 키우면 키울수록 육성 난이도가 점차 낮아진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부트 월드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별도로 메가버닝 부스터를 지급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이러한 변화로 신규 복귀 용사님들께서 유니온 육성을 한다거나 본 캐릭터 육성에 조금 더 수월하게 본인들이 목표하신 바를 달성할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테라버닝이랑 버닝월드 하면 메이플 스토리의 여름, 겨울 대표 이벤트로 자리를 잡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월드 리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번 이벤트에서도 월드리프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많은 용사님들께서 이제 의견을 주셨던 이벤트인데요. 간담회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스카니아, 루나, 엘리시움, 크로아 서버의 경우 현재 부하 이슈로 인해서 저희가 유입을 해드리게 할 수 없는 점 우선 양해의 말씀을 구하고 싶습니다. 해당 월드를 제외한 다른 월드로 이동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번 월드리프 이벤트를 통해서 월드 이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메이플스토리의 여름 업데이트는 6월 17일, 7월 15일, 8월 12일에 각각 진행될 예정입니다. 7월 15일에는 신규 직업, 8월 12일에는 신규 보스가 준비되어 있으니 이번 여름에도 메이플스토리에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6월 업데이트는 용사님들께서 보내주신 여러 의견을 바탕으로 개편 사항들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부족한 부분도 많겠지만 용사님들의 의견을 귀 기울여 듣고 점점 더 발전해 나가는 메이플 스토리가 되겠습니다.
그럼 저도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여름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2차 업데이트가 테스트 서버에 공개되는 6월 24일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인사드리면서 끝낼까요? 네. 용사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